냥코대전쟁 미래 3장 달 첫 도전합니다. 초반부터 밀리고 있습니다. 이런 이런. 이런 망할. 쉽게 생각했는데요. 이런 이런. 아무래도 저희 컨트롤 미스인 것 같네요. 다시 도전해 보겠습니다. 크게 덱은 변화가 없고 다시 도전해 봅니다. 자, 나와라! 피카츄! 피카피카 피카피카. 시간을 다 돌려버리겠다. 자, 크로노스까지 등장했습니다. 이제 막을 자가 없겠죠? 제수 가르디언까지 등장했습니다. 이제 막을 수 없겠죠? 자, 멈춤의 경지까지, 법사의 경지까지 꼼짝달싹 못하네요. 각무. 자, 이렇게 클리어하게 됐습니다. 냥코대전쟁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